She was an Indian summer, flowers in her hair. No one ever loved her. I love to be the rare, rare. Whoa. These days, it's not easy, easy, easy. Ooh, 'cause you say.
가방을 열어볼게요. 오픈! 따라라. 먼저 판소리 하는 사람들한테 없어서는 안 될 가짜 머리인데 이것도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얘는 꽃버선이라 그래가지고 얘가 일반 버선이에요. 근데 조금 더 예쁘게 하고 싶다 하는 날에는 요 버선을 신는데 얘는 이렇게 무늬도 들어가 있고 단추도 잠글 수 있어서 되게 편하면서도 예쁜 그런 버선이에요. 없어서는 안 될 젤! 그리고 얘는 공연할 때 없어서는 안 될 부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속눈썹들이 몇 개 들어가 있어요. 자, 속눈썹들이 굉장히 좀 진하죠. 평소에는 절대 쓰지 않을 그런 속눈썹들이고요. 얘는 쓰던 거 재활용하려고 이렇게 넣어놓은 통이에요. 속눈썹 풀하고 망하고 실핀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요. 이거 꽃신이에요, 꽃신. 그래서 이제 공연할 때 신는 건데 얘는 굽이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얘는 굽이 조금 있어요. 제가 키가 굉장히 작다 보니까 굽이 있는 슈즈를 좀 신는 편인데 얘는 제 생각에 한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얘는 미니 스팀 다리미예요. 스팀이 엄청 빨리 올라와요. 뚝딱뚝딱 다리기 아주 좋아서 제가 갖고 다니고 있습니다. 스타킹이에요. 스타킹의 용도는 잠시 뒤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얘는 머리 액세서리들인데 얘는 책상으로 가져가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가 사용한 지 십 년 정도 된 부채라서 정이 많이 든 부채기도 하고 살짝 여기 보시면은 느슨해요. 그래서 부채 펼 때 좀 잘 펴지는 편이고, 얘는 제가 이번에 한국에 잠깐 있었을 때 새로 샀던 부채예요. 이게 조금 더 짱짱한 애는 진짜 중요한 공연이 있을 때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요 느슨한 거는 제 손에 익었기 때문에 그냥 평소에 많이 들고 다니는 편입니다. 짜잔! 제가 가지고 있는 헤어 액세서리들인데요. 사실 저는 그렇게 많이 갖고 있는 편은 아니에요. 한국에서 활동하시는 국악인 분들, 판소리 하시는 분들은 아마 정말 많이 가지고 계실 거예요. 조금 저렴한 것들 무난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선택을 했어요. 얘는 좀 짧고 되게 무난무난해요. 그래서 얘는 진짜 막 하기 좋은 비녀예요. 얘는 진짜 은이라서 진짜 잘 휘어져요. 십 년 전에 산 것 같은데 한 그때 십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얘도 은비녀인데 얘도 정말 기본 모양이에요. 근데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이 비녀를 딱 찼을 때 되게 단아하면서도 예뻐 보여요. 보석이 색깔이 너무 예쁜 거예요. 보랏빛에 살짝 흰색이 섞여있는, 얘는 한 십이만 원에서 십삼만 원 정도. 이제 꼬지를 보여드릴 건데, 제가 대학 다닐 때 우리 후배님들께서 선물해주신 꼬지예요. 정말 기본 모양이긴 한데 색깔 조화가 되게 잘 이루어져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꼬지. 은은함의 끝판왕. 얘도 여기가 진짜 은이라서 색이 많이 바랬죠. 회색기가 감도는 흰색이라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을 잘 주는 것 같아요.
Was an Indian summer that didn't last too long. And no one never loved her. I loved her when she called. She called. Whoa, these days it's not easy, easy, easy. Ooh, 'cause you say you don't need me, need me, need me.
안녕하세요. 엄마가 연어해줄게요. 머리 시간이었습니다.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 얘는 완전 검정색의 중짜리 사이즈고요. 어, 이렇게 달았을 때 요 정도. 그리고 얘는 대짜리. 살짝 갈색빛을 돌고 있죠. 이게 재질에 따라서도 조금 가격 차이가 있어요. 효실? 이런 걸로 되어 있어가지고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한 편이고, 얘는 명주실이에요. 명주실이어서 훨씬 더 부드럽고 광택감이 조금 더 예뻐요. 그래서 얘는 조금 가격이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쟤를 쭉 짜서 그 다음에 머리에 화장 없이 발라줘요. 빗으로.
공연하시는 분들은 거의 머리 이렇게 메워주세요. 저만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머리가 M자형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쪽을 많이 막아주고 있어요. 아, 너무 너무 다 보여주는 것 같아. 그 다음에 또 빠질 수가 없는 게 가짜 머리 그리기거든요. 이런 얇은 눈썹 펜슬로다가 여기를 X자 형태로 살짝 그려주시고 구레나루를 그려줄 건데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구레나루를, 그리고 이제 쪽을 해야 되는데 쪽은 원래 공연하는 장소에 가서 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근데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쓸 쪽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핀이 있어요. 이 핀을 여기 위에서 이렇게 꽂아서 내려주고 얘를 이렇게 한껏 아, 밑으로 당겨줍니다. 쪽이 최대한 아래에 있어야 예쁘거든요. 이렇게 비녀로 밑에 이렇게 굉장히 힘든 과정입니다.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 귀 밑으로 이 비녀가 가게끔 이렇게 꼽아주시면 완성입니다. 오늘 촬영할 장소에 다 왔고요. 장소에 들어가기 전에 머리만 잠깐 하고 들어갈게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쫙 꼽아줄게요. 저는 일단 장소에 들어가서 옷을 입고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보아도 좋을 호로구나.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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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둥둥둥둥 오호 둥둥 내 낭 후영차야 그 모란화.
들리시나요?
아이고 도련님도, 나는 도련님이 가벼워서 도련, 아이고 도련님도.